뭔 소리대 이게? 뭐야 아빠, 소녀 왜 이래? 아, 소녀 물놀이 하고 싶어서 이러는구나. 뭐 <laughs> 딴데 거기서 셌잖아요. 딱 소녀 보라고. <laughs>
아, 잠깐 그럴 수 있지.
소녀 입장에서 약 올리는 거잖아. 추워서 안 돼, 소녀야.
이거 흥분한다.
지금도 춥다, 야. <laughs> 아빠 물 꺼봐. 물 꺼봐.
얘가 그냥 다 넣고. 가만히 그러고 있어. 에?
소녀 끝났다, 세차. 아빠 뭐해? 그 물 빼는 거?
그래야 겨울에 안 걸린다. 이걸 잠가놓으면 공기가 들어갖고 안에 물이 빠졌고 안 얼어.
응.
놔두면. 이것도 물을 빼버려야 안 얼어.
소녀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, 나와, 나와. 흥분하지 마.
아빠 뭐해? 그렇게 불어서 빼는 거야? <laughs> 그렇게 불어서 빼는 거야? <laughs> 웃겨.
다 빠졌어. 나와 안 돼, 이제. 그만.
소녀야, 산책 가자, 산책.
산책 가자.
네, 산책 가자.
소녀 산책 가자.
물놀이는 어쩔 수 없고 산책이나 가자. 갔다 와, 아빠.
가자.
소녀 안내해주는 대로 가, 아빠. 아니, 아니, 이쪽, 이쪽.
얼른. 이걸 봐봐.
어, 거기 맞아. 소녀가 길 안다니까. <laughs> 어, 가, 소녀 갔다 와.
타, 가.
<laughs> 안내견 같은데, 소녀? <laughs>
잘 있어, 행성이.